한국 음악 산업은 세대 변화 단계에 있습니까? 이것은 업계 전문가와 팬들이 끊임없이 묻는 질문 중 하나입니다. 청중은 새로운 가수가 새로운 시대를 가져온다고 믿습니다. 다른 이들은 대부분의 이전 세대 가수들이 여전히 번창하고 있기 때문에 세대 변화의 시기가 아직 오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이승윤의 큰 아이디어를 들은 유희열은 내가 줄을 서서 더 많이 표현할 수 있지만 싱어게인에서 무대가 나오길 바란다. 난 좋은 뮤지션도 아니고 유명하지도 않아. 하지만 이승윤이 목적지까지 무사히 갈 수 있도록 도와줄게고 말했다. 유희열은 가수들은 국내보다는 국제시장에 집중하고 있다. 그들은 한 나라에서 유명해지는 대신 모든 것을 포착하고 싶어 합니다. 이것은 정말 좋은 생각입니다고 말했다. 유 씨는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은 오랫동안 커뮤니케이션 도구로 사용되어 왔지만 현재는 위버스, 리슨, 유니버스와 같은 팬 플랫폼이 더 많이 존재한다. 이것은 이승윤이 관객과 직접 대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상호작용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이승윤은 더 높은 목표를 목표로 자신만의 마크를 만들 것입니다. 이 기대치를 충족하기 위해 전체 운영 비용 지원을 제공할 것입니다고 말했다. 유희열은 우리가 세계 음악 시장에 적응할 때가 왔다고 단언한다. 그는 과거 대부분의 가수들은 해외 시장 진출을 고려하기 전에 국내 가요계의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다. 하지만 오늘 이승윤의 재능은 다릅니다. 그의 커리어 초반부터 글로벌 무대에서 목표를 세우고 싶다고 말했다. 유희열도 이승윤과 함께 계획 내용을 공개하며 이승윤이 미국 주류 음악 엔터테인먼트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최선의 조건을 모두 지원하고 싶다.
저와 이승윤은 그곳에서 각자의 역사를 쓸 것입니다. 계획은 출시 직후 미국에서 프로모션 활동이 시작됨에 따라 신중하게 준비될 것입니다. 아시아의 다른 국가 시장이 뒤를 이었습니다. 고 밝혔다. 가수 이승윤은 저는 애매한 사람이다. 충분히 예술적이지도 대중적이지도 않다. 내가 승자가 되어 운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제 존재의 의의를 구체화해야겠다고 생각했다고 말했다. 유희열은 이승윤, 우리가 오십 년을 찾던 가장 특별한 스타. 프로들의 무대를 많이 보는 편이다. 최근 몇 년간 본 무대 중 최고였다라고 극찬했다.